오늘 영상 몇등이야? 8등. 8등? 이늘아떻이어디갔어 <laughs> 응? 아까 여기 있 네. 는데요 없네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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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먹지 <laughs> 아니 갑자기 비타민 먹으라 면 비타민 어디 있어? 재리가 한일까 응? 아까도 아니라 그래서 커피 한 건데. 좋아 먹지. 아 응, 매소지로소지다 뭐래? <목소리라> 소지라가 뭐야? 소지야 소소죠. p 띵띵띵띵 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 가이드 두 번째는, 소호이가, 소호이가. 나왔 와! 좋았다. 좋았다. 당첨된 줄 좋았다. 잘 나왔죠? 응? 확인해봐. 대표님 카메라 보고 이렇게 찍었잖아요, 대표. 아니야 o w 잘 나왔어 hello, so I don't get to finish. I could get. I g u 게 s s I guess I just 게 e a l 100. I've been toying. 야 m excited. i 뭐 각도는 네가 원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어, 그래 그래. 막해 봐. 오! 일단 저 밑에. 내가 소리 이렇게. 오케이. <laughs> <야! 웃음> <laughs> <Okay. 웃음> 봐봐 오케이. Okay. 그럼 확인 확인 어떻게 해? 이거 4시 공개 아니야? 네, 네. 4시 지났어요. 지금 4시 10분인데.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okay. <laughs> 얘 표정 왜 이래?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또? 어다 같이 또. 아 각도 너무 이상해. 뭐 까지, 아 각도 이거. 너무 이상해. 나한테도? <laughs> <앞에 있는 거? 웃음> 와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각도 가 뭐가 이상해? 대표님. <laughs> <괜찮네. 웃음> 야나 바로 앞에있는데 각도 이상한데 <laughs> 웃긴다. 저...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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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 모르겠어요. <laughs> 왜? 너무 복잡해? 네. 여러 명이 모이면 안 되거든요. 그럼 다 앉아서 일하라 그래? 비는 저 찍고 있는 거 봐요. 비는 저렇게 찍고 싶고, 너는 둘이서 하고 싶고? 아니, 비는 자기가 디렉팅을못 하잖아요. 직원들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잖아요. 응? 직원들이 시키는 대로 한단 말이에요 직원들한테 비둘려서 아 방향을 <laughs> 못 잡으니까 왜? 왜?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o 어 r y I'm s o 삭제. y I'm s o 어 r y I'm 님 응? 제가 주말에 고향에 갈 거야. 왜? 왜가 안 돼? 조카 h <일루>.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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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ẫn thôi, vẫn thôi Hôm nay em làm gì? À, hôm nay em học tiếng Hàn Ừ. đi, Hàn Quốc sân sinh có gì không À, nè Chắc chắn là có gì Có gì Có gì Sắp tìm được người giáo viên Hàn dạy tiếng Hàn cho em rồi <laughs> Lần này là có thiệt hay không? Chim cha Hừm

화목금. 어 아닌데 월이었는데. 예, 그그저 저번 주. 저번 주만 월요일이었어? 응. 원래 화요일이야? 네, 화목금. 네, 지난 주도 화목금이었어요. 월 음, 수금 이렇게 왔던 거 같은데. 월라 M 금은 3 5 6 맞죠, 뭐? 예. 아 그리고 네. 우리 캐시넛 아. 고객들한테 다 배송이 되고 있거든 지금. 음, 음. 그래서 지금 캐시넛 받은 분들이 있어. 평이 진짜 너무 좋아. ấy <laughs> là cái hạt điều của mình bây giờ giao tới người người ta nhận luôn rồi khách đó người ta nhận rồi thì review ok lắm họ khen là ngon hạt điều ngon mà nhìn cái hộp cũng đẹp xong rồi trong đó premium cao cấp ấy cái bị sẵn chưa mà làm thế, bao gồm bốn cái, nó rất là khác 캐시넛 제품 어제 받았습니다. 맛이 정말 다르더라고요. 이 품질 계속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내가 여기다가 역시 드셔보신 분들은 바로 인정하게 된다는 마이안의 프리미엄 캐시넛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laughs> 다른 분들도 아 저도 빨리 받아보고 싶습니다. 캐시는 어제 잘 받았어요. 180W W 180 최고 등급으로 구매해봤는데 한달전 베트남에서 사온 다른 브랜드에 비해 짜지도 않고 담백하고 너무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크기도 음. 확실히 커서 껍질도 잘 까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제일 좋은 건 진공 포장 플러스 지퍼백이었어요. 유통 기한이 1년이 되더라고요. 최고입니다. 네. 선물용으로 몇개더살걸 후회 중이에요. 혹시 또 언제쯤 판매하실까요? 망고도 사보고 싶은데 이렇게 해서. 음. w 1 8 0그요 지금 금방 케이스 도착 오자마자 한봉숭삭 맛있어요. 계속 팔아주시면 열심히 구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자마자 한봉한 한 봉지 다 먹었다고. 마이 는 n h n l n h m h 봐봐. 이번에 케시노 구매했습니다. 여러분이 퀄리티가 최고였습니다. 맛도 좋고 너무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 판매 사이트에 막 그런 이상한 문의들 많았잖아. 막막 음뭐 비싸니 뭐니. 근데 이제는 맛있다는 후기들로 꽉 찼어. 음 그게 안 좋은 후기들을 다 밀어냈어. 이게 진짜 찐 후기잖아. 그쵸. 그래서 너무 다행이지. 나 anh coi thầy giáo viên tiếng h 이 cho em với lại các bạn trong công ty. Tại vì phải chuẩn bị i <-inORAN> <Brazil> Đúng gì? Không anh coi. Ừ. Nhưng mà gia đình em có nói gì không? Em nói cho bố mẹ chưa? Em chưa. Hả? <laughs> à, em em nói rồi. Em em nói cái hôm anh nói với em là được đi xong rồi em nói luôn rồi. Thì em nói thôi chứ em chưa có nói là phải thủ tục như nào hết. Thủ tục và cần bố mẹ bảo. Em chưa. họ ý là nói cho bố mẹ, bố mẹ à. Okay, bố mẹ em sợ một chút đúng không? không? Sợ em đi Hàn Quốc đúng không? Cùng dạ. có đúng không? Dạ. 데아그데 어, 아마 부모님 좀 걱정 많이 하실 걸. 왜냐 마이한 한 번도 해외 안가 봤잖아. 네. 그리고 아직 어려서 해외 나간다는 거에 대한 좀 두려움이 있으실 걸. 마엠나왔죠죠 부모님도 안가 보셨잖아. 그래서 아이침. 처음 원래 해외 나갈 때 되게 떨리고 무서워. 음, 네. 리버스 <봄이 봄이 봄이> 아랑 컴퓨 어, 인터넷 연투리 요 아이? 인터넷. 그럼. 전주도 봐야 돼. 공아마 아니. 거거지 신디. 응. 고디아들었 đúng k 이제 가니까 준비할 게좀 많다고. 네. 확실하게 허락해 주시면 이번에 그 준비를 좀 해야 된다고 네. 얘기를 좀해 줘. 네. 우리끼리 간다고 했는데 만약에 어, 못가 이러면 어떡해? 안 되죠. Oh, Maya, 안 되는데. 그럼 Maya, oh, um. 엄마가 된다고 했는데 um, <coughs> 그럼 이제 안 된다고. 뭐라 그래. <coughs> Nhưng mà mẹ à. em chắc chắn tại vì em đã gọi điện thoại cho mẹ em rồi. Oh, mẹ đồng ý rồi đúng không? Dạ. Yeah. Đi được đúng không? Dạ. Yeah. Ý là mẹ em mẹ em mẹ em, em hỏi là có cho mẹ em đi không? <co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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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ẹ em là có, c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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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 mẹ em đi nữa không? 아. 아. 엄마. 어, 어. 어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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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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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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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니야. 아. 응, 아니야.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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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번에 마얀이랑 먼저 가고 그다음에 마얀이 한국에 대해서 좀 알고 그리고 나서 어머니 나중에 초청해서 같이 가 되겠다. 음 그지 어머니랑 아버지 어머니. hàm buồn là làm sao 일을 하셔야 되잖아. này. Bây giờ là mày 아, thì em đi trước và em qua Hàn Quốc trước rồi em coi biết này biết kia một xíu rồi sau này thì dắt mẹ em đi chung. Bố thì chắc là để ở nhà làm với mẹ em đi. Thì lần này em đi em uh, em biết này biết kia rồi là sau em sẽ dẫn mẹ đi. Biết này với kia biết tiếng hàng đồ giỏi hơn thì dắt mẹ đi. thơm em Mai mắn bốn 못 믿어서.